안녕하십니까, 논장 성광수입니다. 대전에 사시는 구독자분이 상담을 요청을 하셔서 상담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이분이 나이가 저하고 동갑이시고 유흥업 쪽에서 한 십육 년 정도 일을 하시다가 외식업은 처음 하다 보니 프랜차이즈도 많이 알아보시고 원팩 시스템의 배달 위주의 창업도 한번 많이 알아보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한테 상담을 하시는데 일단 먼저 영상을 한번 보시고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삼겹살하고 근데 삼겹살도 너무 막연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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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주도 흑돼지를 팔 건지 삼겹을 팔 건지 특수부위를 팔 건지 아니면 뭐 연탄불로 할 건지 <laughs> 너무 많아서 그냥 생각만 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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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내 포장마차도 한번 생각해봤는데 음식 솜씨가 워낙 없어가지고요.
음,
사람 두고 하기에는 너무
음,
위험성도 있고, 그렇죠. 네, 그래서 좀 어쩔지를 모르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다 결국 생각해낸 게, 아, 그러면 오백에 삼십짜리를 얻어서 홀장사는 포기하고 배달의 <laughs> 민족에다가 광고해서 배달만 해볼까?
음, 음, 음,
뭐 그런 생각도 솔직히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주간을 못 잡은 게 가장 좀 커요.
음. 모르니까.
예.
모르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알아, 알아봐야죠. <laughs> 예.
배워야죠. 그게 우선입니다. 제가 볼 때는 창업이 우선이 아니고 창업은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네.
여유가 있고 금전적인 투자 금액이 있거나 아니면은 나중에 실력을 갖췄을 때는 창업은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지금은 이쪽 바닥을 전혀 모르시잖아요.
그쵸.
그러면 배워야죠. 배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디 남 밑에.
잘하는 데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죠. 직접 발로 뛰면서 먼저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확인하는 방법도 뭔가 기준점이 있어야 돼요. 유성이나 아니면 대전 쪽에서 굉장히 잘하시는 분.
네.
근데 기준을 잡아야 돼요. 어, 내가 돈을 오천만 원밖에 드릴 수가 없는 상황인데 한 일 년 정도, 이 년 정도 거기 가서 배우면서 조금 더 모아서 한 칠천 정도 만들어서 이거를 나중에 하면 되겠다.
네. 아.
그런 가게를 찾아봐야 돼요. 그런 컨셉을 찾아봐야 돼요.
아, 찾아서 거기 가서 일을 배워서?
일을 배워야죠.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떻게 메뉴를 잡는지, 어떻게 직원 관리를 하는지, 술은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이런 부분을 다 접해봐야지 알 수 있거든요.
아, 예, 그거 맞는 말씀이세요.
예. 예, 일단 그게 우선이에요. 제가 볼 때는 창업이 우선이 아니에요, 지금. 지금 얼마 가지고 계세요?
지금, 그러니까 많지가 않아가지고요. 오천.
음, 오천 한 방에 다 날려요.
네, 그래서. <laughs>
지금 제가 부탁하고 싶은 거는 절대 만만하게 보시면 안 돼요.
네, 아, 만만하게는 안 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배워야죠.
어, 뭐 어떤 일을 하든지 이렇게 잠 안 자고 노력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제가 걱정하는 거는 이제 어느 집이 잘 된다 싶으면 그 집을 들어가서 배워야 되는데 과연 그 사람들이 나를 필요로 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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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뭔가 그 사람들도 어디 뭐 인력 그런 게 나와야 되고 저도 내서 또 서로 맞아야지 면접을 보고 사장님이 저를 뽑고 이러는데 주방을 쓴다든지 뭐 이렇게 쓰는데 또 마- 만약에 제가 이제 주방을 배우고 싶은데 홀을 잡아버리면 아니면 뭐 배달을 잡아버리면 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좀 멀어지고 뭐 제가 이력서를 낸다고 해도 안 뽑아주시면 나이가 좀 있어가지고 그게 좀 힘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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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이제 이거 말고도 이제 아는 사람들한테 가서 인테리어 쪽 하는 동생한테 가서 이거 결정하기 전에 이- 뭐, 아 그러면은 좀 이쪽을 좀 배우고 싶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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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힘들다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그 택배하는 친구한테 갔어요.
음, 네.
아 차를 사서 그러면 이쪽으로 해서 한번 열심히 해보겠다.
음, 음,
뭐든지 열심히 할 자신 있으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하지 말라는 거예요. <laughs> 힘들다고.
세상에 안 힘든 일은 없어요.
그쵸.
자기가 하는 일은 다 힘들다고 보죠, 사람들이.
각오가 돼 있는데 업종을 불문하고 이렇게 계속 단계를 거쳐서 갔는데 그러니까 더 이상 기회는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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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자기들이 뭐 자기 업종이 힘들어서 하지 말라는 것도 있는데 기회란 거를 안 주니까 기회를 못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절벽에 좀 매달려 있는 느낌?
음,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떨어질랑 말랑 그런 느낌인데 나이가 많다고 해서 실패한다고 해서 다시 못 일어서라는 뭐 그런 법은 없는데 제가 생각해봤는데 그게 가장 두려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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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천을 날렸을 때 이십 대면 아 그래 다시 벌어서 뭐 한 스물여덟에 서른에 다시 하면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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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근데 저는 <laughs> 요거를 한 번 말아먹고 다시 하려고 생각해보니까 한 오십에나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회생불능이 되는 거예요.
또 오십이 그렇게 뭐 늦은 나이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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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방 배우는 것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홀 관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쵸.
제가 이제 한 끗 차이 한 끗 차이 하는데 그걸 경험해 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 한 끗 차이를 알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경험이 중요하다, 경험이 중요하다 하는 거예요, 제가. 혹시 그러면 꼭 대전에 계셔야 돼요?
뭐 꼭 그런 건 아닌데요.
음, 음, 음,
아무래도 이제 어머니 혼자 계시니까 이제 저, 저랑 딱 둘이 살거든요.
음,
그래서 꼭 그런 건 아닌데 어디 타지로 가면 또 생각을 해봐야죠.
음, 음, 음.
얘기를 드리고.
하루 열일곱 시간, 열여덟 시간씩 근무하시면서 그렇게 했다는 거 보면 의지는 있으시거든요. 그쪽에서 얼마나 하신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그 열일곱 시간, 여덟 시간을 총 한 거는 횟수가 한 육 년 했고요.
음. 음. 어.
최근에 이제 제가 옮기면서 뭐 저 혼자서 그냥 안 쉬고 계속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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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한 거의 한 육 개월 이상은 한 것 같아요.
음.
계속 거의 쉬지 못하고.
음. 음. 그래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장사를 오픈을 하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네. 예, 저도 전에 그것도 많이 봤거든요.
우리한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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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료도. 근데 뭐 당연하신 말씀인 것 같아요. 뭐 준비가 안 된 사람이 성급하게 오픈을 하면 그 돈이 천이 됐던 이천이 됐던 저는 그 돈이 날려먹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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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막상 몰리다 보니까 아, 이거 뭐를 해야 되는데, 예, 뭘 하긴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큰일 났다 이게.
뭘 하긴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를 모르고. 음,
가만있어 봐. 이러다가 또 정할 게 없으면 사람이라는 게 또 <laughs> 옆으로 셀 수가 있거든요.
음, 그치.
그게 가장 두려운 거예요. 내가 지금 당장 쓸 돈이 없고 뭐가 없다고 해서 옆으로 셀까 봐.
음, 음, 음,
예, 저도 마음을 작정하고 나온 건데 그 마음이 이제 흔들릴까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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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좀 그렇죠. 이제 이 나이에 직장이 없이 이제 아 이제 생각만 한다는 게 <laughs> 막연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자꾸만 프랜차이즈하고 한번 이제 전화도 해보고 알아보고 뭐 그랬는데 솔직히 믿, 그들 말을 믿을 수는 없더라고요.
음, 음,
그냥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대한민국의 자영업자가 팔십 퍼센트 폐업률이라고 하는데 프랜차이즈도 열 개 중에 여덟 개는 망해야 되는데 들어가는 데마다 다 뭐 일매출 신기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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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하면 <laughs> 한 대한민국 자영업자 폐업률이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그런 것도 말도 안 되고 그, 그런 사람들하고 이제 통화도 많이 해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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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보면 되게 젊어요. 한 이십 대?
음, 음, 음.
나중 가서 명함이 딱 와요. 본부장. 아, 그 느낌을 알겠더라고요.
경험이 없죠. 음, 음, 음.
아, 여기에 그냥 영업사원 이렇게 하면 그러겠는데, 예, 예, 그, 그 말씀이 맞더라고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렇게 영업을 하고 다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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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다 봤는데 본부장이라는 걸 딱 찍혀있는 걸 보니까 아, 이 바닥이 이렇구나 <laughs> 새삼 느끼게 되더라고요. 프랜차이즈 다 알아서 해준다고 해도 어차피 제가 결정해야 되는 부분도
음, 음. 프랜차이즈 알아서 다 해준다 그러죠?
네,
장사 누가 해요? 프랜차이즈 지네들이 하나요?
아니죠. 물건만 내주겠죠. <laughs>
그쵸. 장사는 살인 사장이 하는 거예요.
네, 직원 관리고.
네.
근데 저는 이번에 프랜차이즈 전화하면서 놀란 게, 원래 프랜차이즈 전화를 하면 내가 만약에 계약을 하겠다 그러면 자기네가 와서 아, 이쪽이 좀 이 가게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상권 분석을 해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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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걸은 때는 다 그럼 어디 본인이 이렇게 선택을 하세요.
음, 음, 음.
<laughs> 계약을 하세요.
그것까지 책임을 지면 안 되니까.
네, 그러니까
자신이 없는 거고 알 수도 없죠.
저는 이렇게 상권 분석부터 해가지고 유동인구에서 아, 이 자리가 신호등 있고 여기 이쪽 동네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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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렇게 그런 걸 해준 줄 알았더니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아, 점포는 그냥 내가 고르기 골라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제 이제 자꾸만 돈에 맞춰가게 되더라고요. 사람이.
음, 음, 음,
프랜차이즈? 아, 안 돼. 그럼 어떻게 친구랑 둘이 할까? 아, 이것도 문제 될 것 같아.
음,
가만 있어봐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럼 뭐 할까?
음,
계속 가다 보니까 결국엔 배달 창업. <laughs> 그거밖에 답이 없더라고요.
음, 음. 요즘 배달 배달하는데 배달업체 다 망할 거예요.
경쟁이.
좀 지나면.
아, 그래.
왜냐하면 너무 몰렸어요, 지금. 배달에서 남아야 되는데 배달 대행업체들만 살아남는 구조로 가고 있어요, 지금. 솔직히 말하면. 너무 막 퍼주기식으로 다 배달하는 사람들이 막 퍼져요. 남는 거 없이 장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도 나중에 좀 문제가 되긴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럴 것 같아요.
음, 음, 경쟁도 치열하고.
경쟁도 너무 치열. 배달 업계 자체도 몰리더라고요.
음, 음.
다 똑같아요.
지금 제가 볼 때는 구독자님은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인생에서. 저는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이에요. 현실적인 거를 많이 알려드리려고 제가 촬영을 하는 거고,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가게를 오픈하거나 배달 음식점을 한다고 절대 저는 성공 못 한다고 봅니다.
네.
왜냐, 아무것도 모르세요. 완전 초보 중에 초보고 지금 마인드 자체도 생각 자체도 이제 올챙이로 이제 변신하려는 단계인데 개구리가 점프하는 것처럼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네. 네.
제가 조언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일단은 사람의 의지가 있으면 다 할 수 있어요.
네.
일단은 대전 쪽에 정말 사장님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장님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의지를 한번 불태워 보시고, 그래도 안 되겠다, 그래도 정말 제대로 배워야 되겠다, 그럼 저한테 오세요.
네. 네. 네.
저희 직원으로 들어와서 배우세요.
네.
예, 제일 중요할 때인 것 같아요, 인생. 여기서 조금 삐딱하게 가버리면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인생이. 저는 솔직히 말하면 사람을 먼저 봅니다. 보는데 의지가 있으시면은 가능할 것도 같으니까, 제가 일단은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연고지가 대전이시다 보니까 홀어머니 모시고 하니까 그쪽에서 먼저 일단 한번 찾아보시고, 찾아봐서 그런 업체가 있으면 진짜 진심을 다해서 말씀을 하면은 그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네.
그래도 안 되겠다, 내 밑에서 한번 일 배워보겠다, 후한 마음이 들면은 찾아오세요.
네.
음, 제가 아낌없이 가르쳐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배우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뭐 차리고 이런 거 생각도 하지 마세요.
네. 그래서 저도 어, 생각 많이 했는데 당연히 차리는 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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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그냥 제 위안인 것 같아요. 그냥 평일에도 간판 달고 이거 내 가게다. 그냥 여기도 내가 지금 놀지 않고 뭐래도 하고 있다. 그냥 저 위안용인 것 같아요.
음, 음,
솔직히 남들하고 조금 생각이 다른 게 모르겠어요.
음,
창업하는 사람들이 이제 내, 대부분 뭐, 아, 이거 잘 되면 이 호점, 사 호점 이렇게 생각하고 뭐 한 달에 얼마를 벌어야겠다 이렇게 보통 그런 쪽으로 성공하는 쪽으로 생각하시는 거 똑같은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반대로 얼마를 벌어야겠다, 뭐 뭐를 해야겠다 이러는 것보다는 그냥 단순히 아, 뭐 차리면 무조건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망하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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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부분의 장사하시는 분들이 조그만 가게 하나 하는 것도 정말 힘들어요. 이십 평짜리 가게 하나 진짜 알짜로 살려놓고 수익을 만들어 놓는 게 하늘의 별 따기예요. 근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죠. 요거 만들어 놓고 이 호점 또 만들어 놓고 삼 호점 만들어 놓으면 되겠다. 그거부터 생각하고 장사를 합니다. 근데 이십 평짜리 열 평짜리 하나도 살리기 힘들어요. 이십 평짜리 열 평짜리 사장님들 잘 되는 가게 절대 무시하시면 안 돼요. 그, 그 사, 사장님들 진짜 알짜예요. 그거를 만들어 놓는다는 자체가 그만큼 깨우친 거예요. 그만큼 알고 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제가 뭐 재벌이 돼서 뭐 이것저것 장사하시는 분들 다 도와드리면 좋겠지만 저도 장사하는 사람이라서 도와주는 건 한계가 있어요. 본인의 의지가 있으면은 저희 직원으로 해서 제가 가르쳐 드릴 용의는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똑같아요. 본인이 의지 없으면은 절대 할 수 없어요. 그 직원으로 들어와서 사소한 일 처음부터 다시 하는, 바닥부터 다시 하는 그 의지 없는데, 그런 의지도 없는 사람이 가게를 차리면은 어떻게 될까요?
망하겠죠.
백 퍼센트입니다. 답은 딱 나와 있어요. 지금 장사는 절대 하시면 안 된다.
네.
지금은 지금 제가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린 게 사실은 답이에요.
네, 그게 옳으신 말씀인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이렇게 뭐를 지금 한다는 것도 무리수고.
음. 음. 지금은 절대 장사할 점포 고르고 이런 시점이 절대 아닙니다. <laughs> 프랜차이즈 가맹점 절대 아니에요.
아, 네.
네. 상담이 오늘 좀 도움이 됐을 겁니다.
아,
왜냐하면 저는 돌려서 얘기 안 해요. 돌려서 얘기해봤자 똑같거든요.
네.
그래서 직설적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절대 하시면 안 된다, 지금은. 답은 제가 드렸어요.
네.
자, 향후 어떻게 하실지 제가 연락을 계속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직원하고 연락을 계속 하시고 어떻게 지내고 있다 이런 부분을 계속 주시면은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본인한테도.
알겠습니다.
네. <laughs> 다음번에 연락이 되고 다음번에 뵀을 때는 훨씬 안정을 찾은 모습으로 <laughs> 뵀으면 좋겠네요, 제가.
아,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나마 좀 많이 좀 정리가 좀 됐어요.
네. 되죠?
예.
네. 걷지 않은 길이기 때문에 모르는 거거든.
많이 정리.
걸어봤을 때는 알 수 있거든요. 걸어본 사람이 확신을 준 거예요.
네.
지금은 아니다.
그 확신을 받기 위해서 <laughs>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음. <laughs>
솔직히 그 확신을 정확하게 누군가 주면 아, 이렇구나라고 하는데 그런 확신을 주시는 분들이 주위에 너무 없다 보니까
네. 음. 음, 음, 음.
확신을 줄 수가 없죠. 경험 없으니 그분들도.
네, 그냥 단순하게 하지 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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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그치.
뭐 이런 얘기밖에 안 하니까 왜 하지 말라 했는지, 왜 지금 하지 말아야 되는지를 아무도 얘기를 안 해주니까, 심지어는 뭐 장사하시는 분도 얘기를 안 해주시니까.
음, 음, 음,
저는 여기 올라온 게 너무 잘 올라왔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그냥 저처럼 이렇게 좀 고민하시는 분들은 또 와서 아, 상담은 다 한 번씩 바쁘시겠지만 <laughs>
음, 음. 다 봐드리고 싶은데 저도 너무 바쁘니까.
네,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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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나마 뭐 차리신 분들은 뭐 위치라든지 이런 거 이제 문제점만 파악하면 되는데, 저희같이 아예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한다는 것 자체가 문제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감사드려요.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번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뵙죠. 자, 잘 보셨습니까? 모든 분들이 퇴직하고 퇴직금이나 아니면은 모아둔 돈으로 나이가 드셔가지고 많이 창업을 하십니다. 근데 그런 분 중에 한 분이세요. 어떻게 보면은 금액은 오천밖에 안 되지만 이분한테는 큰 돈이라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쉽게 이렇게 접근을 하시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외식업 정말 쉽게 와서는 안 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제가 강조 드린 거고 많이 느끼시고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구독자분 정말 의지가 있으시면은 흔쾌히 가르쳐 드릴 용의가 있으니 언제든지 찾아오십시오. 그리고 저희 직원으로 해서 교육시켜 드리고 제 노하우 알려드릴 용의가 있으니까. 자, 오늘 광수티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